아, 그냥 웃기려고 하는 게임일 텐데.
아,
아, 그냥 이거 내가 한번 팔아볼게.
그냥.
이거는, 화장실 갈 때 꼭 필요한 거예요.
<laughs> 아이씨,
<laughs>
여러분 화장실 갈 때 이거 꼭 가져가야 되고, 우리
어,
약간 이런 게임, 이런 게임.
밖에서 가방에 넣었다가 이렇게 얼굴 닦을 때도 쓰고.
미친.
아, 잠깐만요.
어?
내 얼굴.
네?
그거를?
네? 아니, 얼굴 닦을 때도 써야 되고, 우리, 네, 질문하세요.
그거를, 자, 뭐라고?
가방에 들어가나요?
아, 가방에 들어가죠. 언제든 꺼내 쓸 수 있으니까.
어, 안 섞이나요?
네? <laughs> 네, 질문하세요.
현 시대에 어울리는 거라고 생각합니까?
아니, 그렇게 나한테 질문하면 되지. 아니, 아, 네, 우리 최신식, 그거, 우리 최신식.
아, 최신식.
최신식?
최신식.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아, 최신식.
어,
어느 회사 제품이죠?
일단 본인 정답을 모르는 상황이죠, 이게.
예, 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설명을 잘했다 싶으면 이제 사는 거지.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죠, 맞죠. 이게 맞지.
네, 질문하세요.
얼마예요?
얼마냐고요? 이거는 편의점에서 한 1,500원?
예.
아, 1,500원이요?
네,
어, 괜찮은데?
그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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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 뭔가 좀 그럴싸하네.
1,500원이요. 1,500원에 이제 언제든 살 수 있지. 네네.
블루투스 기능 있나요?
네, 질문하세요. 블루투스요?
블루투스 기능 있나요?
아, 이거는 블루투스는 안 되고 와이파이만 돼요.
네네. 아, 와이파이.
네, <laughs> 질문하세요.
아,
네, 질문하세요. 왜 질문을 안 해?
이제 챗박스거든, 챗박스.
머리 위에. 채팅.
아, 1팀 질문 있어요. 뭐, 1팀.
그러니까 판매자님도 자주 이용하시나요? 라고.
뭐?
판매자님도 자주 이용하시냐 물어보시는데요, 지금?
아, 나도?
어.
나도 맨날 쓰지, 이거는.
네네.
이거는 맨날 써야 되는 거.
네네.
아, 그렇구나.
내가 아까 말했죠. 화장실 갈 때 꼭 써야 된다고. 가방에 넣었다가, 네.
4팀 질문이요. 남들 앞에서도 사용할 수 있나요?
남들 앞에서? 남들 앞에서는, 아, 근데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 꺼낼 수는 있어요.
네네.
남들 앞에서 사용을 못하지만, 꺼내서 보여줄 수는 있다.
이게 맞지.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꺼내서 보여줄 수 있어. 나 이건, 아! <laughs>
뭐지?
아이고.
답이 뭐지? <laughs> 아무도 안 샀어.
이걸 누가 사?
자, 확인하세요.
답이 뭐지?
다음 팀 올라가실까요?
아니.
아, 우리 친구들. 그럼 먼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헬스장에서 주로 사용된다고 하네요.
네네.
이 물건은.
오.
헬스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물건이랍니다.
음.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올라오나요?
아, 올라오지 마세요. <laughs>
네, 노란팀 말씀해주세요.
이걸 쓰면은 운동 효과가 좋아집니까?
네, 헬스장에 있는 도구인 만큼 운동에 효과가 있는 물건이라 볼 수 있다.
어,
이런 말씀이죠.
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헬스장 말고도 실험실에서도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물건이라 하네요. 이 물건은.
사야겠는데? 요? 사야겠는데? 와,
다음으로 질문 있을까요?
음.
아, 이거는 이제 뭐야, 질문.
네, 노란팀.
얼마나 무겁나요?
중량이 얼마나 됩니까?
한 손으로 가볍게 들 수 있습니다.
응. 여자가 들어도 돼.
오.
어,
여자가 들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
오,
아주 가벼운
애기도 들 수 있나요?
오.
물건이에요.
네.
오.
애기들이
근력에도 도움이
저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주로 솔직히 이거는 중량 조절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애기들이
되고.
오,
간단히 다룰 수 있기 물건이긴 합니다.
오, 좋은데?
오, 이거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
네.
뭔가 느낌 있는데?
아, 그리고 이 제품 같은
좋은데?
뭔가 말을 잘하네.
경우에는 실제로 타인을 위한 선물에도 사용될 수 있는 물건이다. 그만큼 선물을
음.
오,
위한 가치가 있는 물건이다.
음,
이 말씀입니다.
음.
음,
네, 아까부터 노란팀이 자꾸 말씀해 주시네요. 노란팀 먼저 하고 초록색.
실수.
네?
Mistake. <laughs> My mistake.
뭐라고요?
실수입니다.
아, 네네. 녹색.
혹시 쓰던 거를 선물할 수 있습니까?
네, 녹색. 아이, 가능하죠. 언제든 쓰던 걸 선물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얼마예요? 좋네.
그거는 따로 말씀을 드리기 어렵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제가 방금까지 썼던 거를 올려놓은 겁니다.
<laughs>
네.
이거 지금 특가로 1+1에 팔고 있으니까 빨리 사주세요.
오.
일단 시간이 많지 않네요. 빨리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네, 빨리, 네, 빨리 사주셔야 돼요, 지금.
누구예요? 우인가?
길에 주워서 건지면 게이트.
저희가? 아, 네, 사팀 질문해주세요.
뭐 짝사랑하는 여자에게 뭐 쓰던 걸 선물할 수 있나요?
아유, 가능하죠.
<laughs>
뭐.
선물함 바로 딱 프로포즈 딱이다 이 말입니다.
살까요?
그냥 아주 천생연분이 될 수 있어요.
아, 사자! 아, 사야 돼, 이거.
사야지.
사줬다. 와,
씨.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야, 우리 그거 시간 지날 때까지 보면 안 돼. <laughs> 뭐길래.
이미 끝났어.
간접 키스 아닙니까, 이거?
어?
간접 키스 아닙니까?
사야지. 사야지, 저건.
아,
싹 가능인데 이거?
1팀도 사줬어.
아, 사야지.
운동 효과도 되고. <laughs>
야,
아, 이건 사야지.
아, 되네.
코로나도 옮길 수 있어.
야,
와, 이건 진짜,
코로나 온 게 아직 같이 격리하면 되겠네.
아, 이건 진짜 유용하지 않냐, 이거는?
좋아하는 여자랑.
격리도 커플 격리야.
아니, 이건 진짜 유용하지 않냐, 이거는?
급경. 위험한데?
자, 다음 팀.
아,